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. 보혈 능력이 또다. 주의 피 믿으오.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.
우리 다시 한번 나라 민족에서 기도하기 원합니다. 주님, 이제 태신이와 대왕 그 태신이 문제일 이 찢기같이 가라앉아 있는 마음이 우리 대한민국에 찢기같이 가라앉았어. 예전에는 분명히 우리 몇십 년 전만 해도 분명히 교회가 가장 세련됐고 교회가 가장 스마트했고 교회가 가장 뭔가 항상 선두주자에서 이끌어갔었는데 어느 순간 이제 이 마음들이 찢기같이 가라앉아서 교회에 대한 기대감이 없습니다. 하나님에 대한 기대감이 없습니다. 세상에 기대가 없는 건 그래 뭐 그렇다 치고 어쩔 수 없는데, 주님, 우리 믿는 우리 크리스찬들이 교회에 대한 기대감이 없습니다. 살아계신 하나님께 대한 기대감이 없습니다. 개독교라 욕하면 숨어버립니다. 예수 믿고 뭐 성경이 왜 그게 진리냐 얘기하면 거기서 말을 하지 않고 뒤로 돌아서 숨습니다. 주님, 우리 대한민국 이 찢기같이 가라앉아 있는 마음, 주님 다시 한번 이 성령의 폭풍을 불어 일으켜 주셔서 완전히 솎아내 주시고 이제 완전히 씻어내 주셔서 다시 한번 우리가 성령의 파도 가운데, 우리가 그 파도 가운데 편승해서 주님의 역사하심이 풀어지는 대한민국으로 세워주옵소서.
아멘.
주 영광이 거하고 정말 선교왕국으로 제사장 나라로 세워질 수 있는 그 성령의 강력한 역사로 기름 부어 주옵소서. 주여 한번 부르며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. 주여, 아버지여.